어마어마하게 오늘 그러니 전광훈 목사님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 지금 기도하시면서 방송을 지금 빨리 들으세요. 진짜로. 자, 한번 오늘 자유통일당 지지 선언해서 오늘 입당하면서 함께한 우리 오늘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교수단 월남 참전자. 아유, 전광훈 목사님 너무 지쳐 보이시네. 웃긴 웃으시는데.
앉아있는 것도 힘드실 거예요.
예, 아유. 이야, 저분들이 월남 참전용사들이에요.
국가가 우리를 지켜주신 선배님들에게 합당한 예우를 갖출 수 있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황보승희 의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잘못되어도 크게 잘못되고 있습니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월남전 참전 수당을 지금 얼마 받고 있나요? 현재 42만 원.
이야.
5.18 법에 의해서 그 사람들은 얼마나 받았나요? 2억씩. 저 제주도 무장폭동 일으킨 사람들이 돈을 얼마씩 2억씩 받죠. 거기다가 또 뭐 모든 자녀들이 시험 볼 때 가산 점수 또 플러스 해주고, 혹시 우리 여기 있는 동지들은 자녀들 시험 볼 때 가산 점수 받나요? 대한민국이 크게 잘못된 겁니다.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반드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 임기 안에 3년 안에 반드시 자유통일 이루어서 위대한 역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현직 이제 애국
교수단.
교수단.
존경하는 <clears throat> 5,300만 국민 여러분, 오늘 한국의 최고의 지성인, 지식인들, 교수님들이 자유통일당에 입당하게 됨을 대환영을 하는 바입니다. 지식인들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좌파적 개념을 가진 지식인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우파적 지식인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어려워졌느냐? 모든 책임은 첫째는 목사들한테 책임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은 두 번째는 지식인들한테 책임이 있습니다. 특별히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가서 연방제 통일을 서명하고 왔습니다. 그걸 동의하고 지지하고 찬성하는 사람은 좌파적 교수요, 좌파적 지식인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교수님들, 지식인들 뭐하고 있었습니까? 대한민국을 끌어가야 될 지식인들이 그때 뭐하고 계셨냐고요. 정말로 연방제로 북한한테 넘어가기를 원하십니까? 지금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재명이가 하고 있는 걸 보세요. 응? 이재명의 공천을 보시고 계시죠? 이런 데 대하여 지식인들이 입을 닫고 있단 말이에요. 왜 지식인들이 성명서도 하나 안 나오고 있습니까? 그게 지식인입니까? 그게 교수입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연방제로 갈 것인가? 북한 연방제로 갈 것인가? 아니면 자유통일을 이루어 G2 국가로 갈 것인가? 이게 바로 지식인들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여러분 저와 함께 공유해서 반드시 우리가 G2 국가를 이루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하세요. 자, 당 대표님이 또 이렇게 옷도 입혀주시고 당복 또 꽃다발도 주시고 또 이야, 엄청.